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미호 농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이렇게 꾸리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꾸리가 상당히 많이 나왔네요.
이번에는 이제 수확이고 그때에는 훔쳐먹는 꼴이고.
그러죠.
그쵸.
미, 미,
새꼴을 아니 새꼴을 이거 양파 캐고 나서 심은 거라 퇴비가 좀 많아요. 근데 우리 식구들은 또 조그마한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조그마하게 키우고 싶어서 두 줄로 빼곡하게 얘 한 뼘도 안 되게 이십 센티미터도 안 되게 거의 그렇게 심었는데, 그래도 퇴비가 많은 데는 알이 이렇게 굵고 이런 거는 참 좋기는 좋아요. 그쵸?
예,
전체적으로는 좋은데 이렇게 이렇게 큰 거는 싫은데 이렇게 크, 예, 이런 거는 나는 별로고 이렇게 조그마한 게 좋아서 붙여서 심은 건데 양은 많이 안 나오네. 퇴비가 좋아서. 그쵸?
그러죠.
예, 고구마는 그런 대로 애교로 딱 저기는 봐주겠는데 양이 적어요. 근데 이쪽으로는 새꼴은, 새꼴은 그렇게 하고 새꼴은 퇴비도 뭐 또 일도 안 넣고 똑같이 빼곡하게 심은 거. 그쵸?
그러죠. 이건, 예,
수평으로 날개 피고 수평으로 심은 건데,
여기에다가 그, 그림을 한번 그려줘 보실래요? 어떤 방식으로 심었는지. 어, 여기 있네요.
아, 무슨 이렇게 이렇게 심었죠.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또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꽂주고 여기서 꽂주고.
예,
예, 그러니까 달리는 거는 막 이렇게 달리죠. 이렇게. 그런데 엄청 귀엽게 조그만하게 달렸죠. 그러니까 수평이 맞기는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게 한 뼘 이렇게 한 뼘도 안 되게 이렇게 막 두 줄 쭉 심어버렸더니 퇴비도 일도 없고 그러니까는 고구마가 이렇게 귀여워요. 근데 우리는 먹기는 진짜 좋죠.
그러죠.
음, 사이즈가 참 좋게 잘 나왔어요. 아이고, 좀 말르라고 펴놨는데. 그래서 생각보다 수량은 잘 나왔네. 개수상으로는.
<laughs> 개수만,
그쵸? 개수상으로는 많이 나왔어요. 키로는 안 나왔을지 몰라도.
그러죠.
예, 이거 세 꼬리에서 이만큼 나온 거니까.
개수로는, 예, 개수로는 이렇게
여기는 세 꼬리 저만한데 여기는 세 꼬리 이만큼.
한번 색골 서로 비교를 해 드릴게요.
먹기
색골 양이 이렇게 개수가 좀만 해도
빨리 왔어.
요만큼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색골을 캤는데 요만큼 나왔습니다. 확실히 적죠? 개수는. 자,
그리고 여기가 더 중요, 중요해요.
여기는 어,
여기, 여기도 한, 이제 오늘 백삼십 일 됐는데, 여기 이렇게 두 줄로 심었다는 거죠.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이게 수평으로. 근데 여기 이 꼴은 심어서 다 이제 순 좀 나오나 하면 다 잘라가지고 여기 끝에를 잘, 여기 그 잘라가지고 애기인데도 잘라서 여기에 쭉 심어놨어요. 또 한 골, 두 골, 세 골, 네 골, 다섯 골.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시월 말에 해야지 백이십 일이 되더라고요. 보니까.
네.
예, 그래서 저거는 막 난도질을 한 거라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나 이게 제일로 궁금하긴 해요.
여기가
고구마가 알이 얼마나 들어있을지 안, 퇴비도 여긴 또 대파 심었던 자리라 너무 퇴비가 또 좋으면 고구마 또 저렇게 나오니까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또 대, 대,
제가 훔쳐먹고, 그쵸?
예, 대파를 심은 자리에.
심은 자리에 여기도 퇴비가 좀 좋았거든요. 예. 엄청 넝쿨 다 잘라 먹었는데 그래도 그래도 사이즈도 딱 붙여서 심었잖아요. 그쵸? 이거 보세요.
그러죠.
이렇게 짧아요. 간격이 이렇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요?
아니, 시, 이거는, 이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반 넘고 얘는 한 십오 센티미터인가는 전체적으로 이십 센티미터가 채 안 될 거예요. 그러는데 땅이 여기가, 여기는 땅이 또 좋은 자리거든요. 엄청 좋죠, 땅 흙이. 근데 드네요. 이거 엄청 끊어가지고 제가 이거 다섯 골을 만든 건데 이 한 줄 가지고 그러면은 성공한 거죠. 저기 또 다섯 골 또 캘 건데 <laughs> 시월 말경에 이 차적으로 또 캘 거예요.
그러죠. 저희가 작년은 겨울에 양파하고 대파를 심으면서 올해 고구마 심을 시기를 좀 늦게 심었죠?
예, 그, 예, 제가 일부러 늦게 심었죠.
예.
예, 너무 빨리 심으면 별 그걸 못 느껴가지고 또 조그만하게 나는 키우는 게 목적이어가지고 심었더니 이렇게 나오는 게 그래도 나오네요. 그쵸? 방금 여기 떨어지고, 그쵸? 어, 왜 걔는 그렇게 길쭉하대요?
예.
어우, 고구마 잘 나오네요. 그렇게 끊었는데. <gasps> 세상에 무슨 일이래요? 응? 저거 세상에 생각도 안 했는데요. 다섯 골 새끼 쳐버려가지고 그거 수확해 먹어도 되지 하고 생각했는데. 어우.
<laughs> 뭐 이게 숨어 있는 게 하-, 계속 나오네요.
<laughs> 됐어요. 이게 이제 이게 반타작이죠. 그 퇴비가 보이잖아요.
그러죠. 예.
이게 대파 심은 자리가. 근데 저 우리 퇴비, 퇴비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맨 땅에는 고구마가 좀 적으면서 많이 달리고, 이거는 딱 좋네요.
네, 사이즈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쵸? 이것도 살짝 커요. 제 욕심에는. 난 너무 큰 거는 또 그래서 이렇게 요런 게 쪄먹기가 참 좋더라고요. 이런 게 이렇게 요만한 거.
그러죠.
네, 이거는 좀 크고 그래, 어우, 잘 들었네요. 어휴, 우리 빨리 이거 한 줄 마저 수확해. 해가 짧아져요 이제. 막 나와요 여기저기. 무슨 일이래요?
자, 자, 오늘은 저희 미, 에, 미호농장 이렇게 고구마 수확을 하면서 예, 여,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기분 좋게 고구마 수확을 에. 시월 말에 말에 또 만나요.
시월 말에 또 다섯 골 캐면서 한 번 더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고구마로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머머, 뭔 일이야?